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여기는 오케이 다육인데요. 이렇게 천 원짜리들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다 천 원짜리인데 아주 야무진 게 예쁘네요. 이렇게 천 원. 여기는 아, 택배를 안 해가지고 그냥 보시고, 이거는 한 박스를 갖다 놓으셨는데 아직 올리질 못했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요런 애들, 요런 애들 이렇게 합식해주면은 홍옥이거든요. 홍옥 예쁘죠? 홍옥 다섯 포트 정도 합식하면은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을려심인지 애심인지 모르겠어요. 이런 피치생크림도 다섯 개씩 정도 합식하면은 굉장히 예쁘겠어요. 요거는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이게 매직잼 골드 맞죠? 요거 매직잼 골드. 어, 생각이 났어요. 요런 애들도 합식해주면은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이게 베리 종류 같아요. 베리 종류. 그죠? 베리 종류. 여기 꺼내놨네. 여기. 이쪽 이것도 라즈베리 아이스 맞죠? 어머 세상에, 이것도 이렇게 천 원짜리가 나와요. 이야, 신기하다 이거. 이게 천 원짜리 나온다는 게 신기하네요. 이게 좀 가격이 나가는 애인데 요런 애들도 여러 개 합식하면은 예쁘죠. 요것도 예쁘네. 이것도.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이게 핑크 프리티, 핑크 프리티 같으죠? 이런 것도 이렇게 을려심, 애심 이렇게 합식해주면은 예쁘겠어요. 아주 이 끝에가 물이 예쁘게 잘 들었네요. 이거 라일락 같은데요? 요거는 로마, 그죠? 이름은 아는 건 알고 모르는 건 모르고. 이건 누다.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잠깐만요.
이렇게 구경하시면 이렇습니다. 요거는 깔아서, 아니 저기 저기 부용. 요거 이쁘게 물 잘 들었죠? 요거 좀 까라솔 좀 보세요. 이런 것도 엄청 야무진데요? 이거 히어리스 같아요. 이거 그죠? 어, 이런 거는 얼굴이 많네요. 여러 개. 마스크를 벗었다 썼더니 잘 안 들리죠? 이게 이어폰을 껐어, 켰, 꺼, 꼈어도 시끄럽고 그러니까 마스크도 끼고 그러니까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보시면은 요 색깔, 이게 홍옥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홍옥. 요거는 뭔지 이것도 굉장히 예쁘네요. 매직젠 골드가 색감이 정말 예뻐요. 천 원짜리 애들도 이렇게 예쁘게 생겼네요. 어우, 요것도 색감 좀 봐보세요. 요거. 이야, 정말 예쁘네요. 요거. 세상에. 색이 어떻게 그렇게 예쁘대요? 이야. 천 원짜리들은 뭐 콩분에 심지 않는 이상은 거의 합식하면 예뻐요. 어, 요 염자가 색깔이 어쩜 이렇대요. 우린 염자가 한 번도 이런 색깔이 낸 적이 없어요. 베란다 안에 있기 때문에 이런 색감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로마도 상당히 크고 예쁘네요. 요건 얼굴이 세 개인데 물까지 들었어요. 세상에 예쁘네요. 요것도, 요것도, 요것도 베리 종류 같아요. 요거는 밑에다 내려놓은 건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것도 예쁘죠? 귀여워요, 귀여워. 이런 건 얼굴이 세 개씩 이렇게, 이렇게 세 개씩이에요, 얼굴이. 세 개짜리도 있고, 요거 뭔지 모르겠, 요것도 이런 애들 합식하면은 아주 예쁘겠죠.
참, 천 원짜리들이 이렇게 야무지게 생길 줄 몰랐네요. 요거는 블루엘프 같아요. 그죠? 요것도 얼굴 두 개. 요게 핑크 프리티 맞죠? 요거 핑크 프리티도 있고, 이게 뭔지 이름이 이게 굉장히 예쁘게 물들었네요. 요거 진짜 예뻐요. 요거 뭐죠 이게? 예쁜데요? 음, 물이 잘 들었어요. 요건 얼굴이 네 개예요. 까라솔이 이런 색깔이 나나요 원래? 뭐 신기하네요. 요거는 티피 같아요. 티피. 그죠? 요거 티피. 요거는 그렇고, 요런 애들이 많은데 요런 애들 합식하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은 애들이잖아요. 이렇게. 요것도 이쁘게 물 잘 들었네요. 이거는 뭔지 굉장히 크네요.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요거 피치스 앤 크림도 많아가지고 이것도 예뻐요. 어, 이거, 이거, 이게 색깔이 제일 예쁘고, 홍옥, 염자, 을려심. 아유, 끝에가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네요. 을려심. 이거는 아우렌시스 같으죠? 이거 그죠? 어우, 색이 너무 예쁜데요? 염자도 색이 아주 보통 잘 들은 게 아니네요. 이거 레드베리, 레드베리예요. 레드베리, 레드베리. 어, 예뻐요. 색감이 아주 반짝반짝해요. 얘는. 원래 레드베리가 원래 반짝반짝 하잖아요. 이렇게 천 원짜리들 이렇게 많아요. 천 원짜리가. 그래서 이 중에서 골라서 골라서 합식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많답니다. 가지수가 이렇게 많아요. 같은 것도 있지만 아주 골고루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